지금 이제 좀 익숙해져서 진행이 좀 빨라졌거든요. 지금 신청해주신 분 다시 10분 가겠습니다. 누구냐? 콩이 형아, 그 다음 타워, 기온이, 장수손, 최민규, 콩이 형아 또 나왔고, 안하느니 두 번 적으면 안 돼요. 다음부터 두더지, 그 다음 타워 두 번 적으면 안 돼요. 타워, 승리김밥, 사람, 시한용. 자, 됐고요. 당첨번호 어디다 할까요? 당첨번호. 자, 당첨번호 몇 번에 할까요? 지금 10명 다 쳤습니다. 3번. 3번에 드래곤 넣고요. 자, 3번에 드래곤 넣고요. 어디 또 넣을까요? 2번, 3번, 4번? 하나만 해야 돼, 하나만. 2번 드래곤, 10번 드래곤, 5번 드래곤, 1, 2, 3, 4, 5 드래곤. 자, 됐습니다. 0번, 0, 0, 0, 0, 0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콩이 출발! 콩아! 어? 아니, 어떻게 이게 꽝이야? 너무 허무한데? 타워 출발! 멀리 간다, 너무. 오, 드래곤 당첨! 타워님 축하드립니다, 타워님. 자, 그 다음, 기온이. 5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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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래곤 당첨. 기온이 축하. 그 다음, 장수손. 꽝! 최민규. 그쪽은 아니야, 친구야. 그쪽은 없어. 오, 당첨, 당첨, 당첨. 최민규 당첨. 하느니, 최민규. 두더지. 아, 승리김. 아, 두 명 중에 한 명이야. 두 명 중 한 명. 사람. 너무 멀리 갔어. 아, 시한용이 당첨이네. 아니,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오, 드래곤 당첨. 전체 결과 타워, 기온이, 최민규, 시한용. 당첨자분들, 당첨자만 오세요. 공지로. 타워, 기온이, 최민규, 시한용. 그짱. 오, 타워 오세요. 타워님 드렸고요. 그 다음, 자, 드래곤 나눔 사다리 선착순 10명 고! 기온이님 드렸고요. 로니님 드렸고요. 자, 세 분 드렸는데 한 분이 못 받으신 것 같은데? 자, 10분 다 됐습니다. 사다리 선착순 10명 모집됐고요. 근데 한 분이 타워, 기온이, 최민규, 시한용. 시한용 어디 갔지? 누가 안 받았지? 자, 일단 다음 판 가겠습니다.